안녕하세요. 오늘 비도 오고 이러는데 이제 손님도 전혀 없어요. 예, 오늘은 어, 어제 제가 이거 카드기가 이 용지가 다 돼가지고 용지를 찾으면서 용지를 찾으면서 보니까 음, 아들이 어렸을 때 쓴 편지가 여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 비도 오고 그러는데 읽어봐 드릴게요. 얘가 이제 지금 음, 스물아홉이 됐는데요. 아, 서울에 있어서 잘 오지는 않아요. 근데 어, 멋있고 공부 잘하고 착한 아들 땡땡. 밑에 뭐라 했냐면 전지현보다 예쁜 우리 엄마. <laughs> 예쁘다면 그저 좋아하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편지를 이제 아마 제 생일 때 쓴 것 같아요. 선물은 없었을까? 편지만 썼나? 음, 예, Happy birthday 영어로 해놓고 삼십, 이게 언제냐면 이천사 년이니까 서른아홉 번째. 네, 서른아홉 번째 생신을 맞이한 전지현보다 예쁜 우리 엄마께. 엄마, 먼저 삼십구 번째 생신 축하해요. 어, 편지지 찾다 내가 보낸 편지들 보니까 분위기가 우중충해서 이번에는 엄마 생신이니까 즐거운 날이니까 분위기 up. 벌써 엄마가 삼십구 세라니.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둘러보니까 간호사 누나들하고 전지현 뺨치는 여자가 있던데 그분이 우리 <laughs> 엄마라고 해서 엄청 놀랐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더 예뻐져서 이제 보기만 하면 눈이 부셔서 점점점. 그래서 제 눈이 나빠졌나 봐요. <laughs> 진짜 요번에 편지 보면서 갑자기 진짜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점점점. 이번에는 진짜 잘해볼게요. 머릿속에서 작심삼일이라는 단어를 지우고 별로 점점점 별로 지우, 어, 단어를 지우고 점점점 별로 쓸말은 없네 점점점. 여기서 문제. 엄정화랑 서태지 중에서 누가 똑똑할까요? 정답은 서태지. 왜냐하면 엄정화는 몰라 알 수가 없어 이러고 서태지는 맞나 노래가? 난 알아요. 그러니까 키키. 다음에 크면 호화 여객선에서 할리우드 스타 다 불러놓고 엄마 생신잔치 해줄 거예요. <laughs> 아들아 들었냐? <laughs> 나 이 부분을 분명히 <laughs> 호화 여객선에서 할리우드 스타 불러놓고 엄마 생신잔치 해줄게요. 분명히 내가 지어낸 말 아니고 있다. 어.
아, 이거 내가 아주 놔둘 거야. 엄마 나같이 공부 잘하고 멋있고 착한 아들 있어서 좋죠? 다시 한번 해피 버스데이예요. 이천사 년 팔월 사일 수요일. 공부 잘하고 멋있고 착한 아들 올림. 안전지. <laughs> 아이고, 이렇게 해놨어요. 거꾸로 해서 잘 안 보이네. 예. 호화 여객선 할리우드 스타 아들아, 여기 다 올려놨으니 너는 꼼짝 못해. 그때가 언제거나 부담은 갖지 말고, 음, 뭐, 니, 니 밥벌이만 잘한 것도 어디냐. 니, 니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부담은 갖지 말아라. 그래도 이게 있어서 음, 나만 이런 중천금이라고 말을 뺐으면 지켜야 되지 않겠냐? 아, 뭐 그렇다는 거지 뭐. 꼭 지키란 건 아니야. <laughs> 신경 쓰지 마. 알았지? 네가 하도 안 와서. 아, 야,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와야 되는 거지 않냐? 진짜. 아, 자주 오면 내가 이거 영상 삭제할 수도 있어. 안 오면 계속 우려먹을 거다. 이거를 법적으로 어떻게 하는 방법도 있, 있을까? <laughs> 아, 아이고 웃기다. 저 또 얘들이 막 군대에 있을 때랑 있는, 군대에 있을 때 쓴 것도 있고 그런데 그것만, 오늘은 그것만요. 재밌죠? 비 오는 날. 이천삼 년 작은 아들, 작은 아들이 쓴 거. 어, 이거 또 큰 아들이 쓴 것만 이제 보내 올렸다고 작은 아들이 또 뭐라 할 수 있는데, 전번에 액션캠을 왜 형아 거는 올리고 자기가 사준 이 귀걸이는 리뷰를 안 했냐 나보고 카톡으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맨날 하고 다니는데 리뷰가 굳이 필요 있겠냐. 네, 옷을, 옷도 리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좀 서운하다는 듯이 그는 내 편지만 또 이놈 읽었다고. 아들, 작은 아들 것도 편지가 여기 있기는 한데, 작은 아들은 잔정이 더 많아요. 작은 아들은 잔정이 더 많아서 뭘 이렇게 챙기는 걸 잘 하더라고요. 어, 어려서부터 이렇게 엄마 가방 사주고 핀 사주고 뭘 사주고 선글라스도 사주고 사, 그 돈을 잘 쓴다고 해야 되나? 선글라스도 지 뭐 알바에서 받은 걸로 선글라스도 사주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이거 또 그 어디 가서 뭔 요새는 자식 얘기하면 안 된다던데, 그쵸? 아, 근데 이거 편지는 어릴 때 저기니까 일기도 얘들이 있거든요. 얘들이, 얘들이 일기도 있는데, 아, 그것도 읽어봐 줄 수도 있는데, 이거 컨텐츠가 뭐야? 비 오는 날 감성. 예, 그러니까 예전에 애가 일기도 있고 이렇게 앨범도 보면서 그런 것들이 나이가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 보지. 요새는 이제 이렇게 유튜브에 남기니까 여기 남겨놔야 기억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